자, 오늘은 모의고사 삼십오 번 지문 분석에 들어가. Ideas about how much disclosure is appropriate vary among cultures. On the other hand, Japanese tend to do little disclosing about themselves to others except to the few people with whom they are very close. In general, Asians do not reach out to strangers. Those born in the United States tend to be high disclosers, even showing a willingness to disclose information about themselves to strangers. This may explain why Americans seem particularly easy to meet and are good at a cocktail party conversation. They do, however, show great care for each other since they view harmony as essential to relationship improvement. They work hard to prevent those they view as outsiders from getting information they believe to be unfavorable. 자, 어, 우리가 어, 분석을 들어가기 전에 일단 가볍게 에, 우리가 끊기를 했어. 일단은 어, 여기 단어를 disclosure 하면은 정보의 공개거나 발각, 폭로, 공시고, 또 reach out는 어디에 관심을 보이다, prevent 목적 from 동명사가 들어가서 유사어가 아, 우리가 prevent의 유사어가 stop, keep이 유사어겠지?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못하게 막다란 뜻이야. 자, 그러면 이제 해석 들어가겠어. 얼마나 많은 폭로 또는 정보의 공개. 다시 얼마나 많은 정보의 공개가 적합한가라는 형용사야. Appropriate야. 적합한 거에 관한 생각은 생각은 다양합니다. 문화들 속에서 문화마다 다양합니다. Among 세지상이지 문화마다 다양합니다. 자, 답을 먼저 답은 이 번이야. 그래서 B, A, C 순서로.
그러면서 이제 예시가 들어가지. 얼마나 많은 그 공개가 적합한 거에 관한 생각은 문화마다 다른데 그것은 처음에 이 예시가 미국에서 태어난 피피 과거분사 수식이지. 미국에 태어난 사람들은 those people은 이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높은 공개하는 사람인 경향이 있습니다니까 공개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심지어 어떻게 하느냐 보여줍니다. to부정사 하는 기꺼이 기꺼이 함이라는 건 기꺼이 함이란 뜻이야. willingness가 기꺼이 폭, 폭로 또는 기꺼이 공개합니다라고 하면 되겠네. 그래서 낯선 사람에게 되게 낯선 사람들에게 그들 자신에 관한, 관한 정보를 기꺼이도 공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분사 구문으로 보면 되겠어. 분사 구문. 그리고 이것은 앞문장의 이 내용은 아마도 maybe, may, may, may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유를 may 설명할 수 있습니다. 왜 미국인들이 의문사 에스브이네. 그런데 seem 동사 때문에 형용사 보어가 오는 거야. 미국인들이 왜 특히나 만나기에는 쉬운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일 번 동사네. 그리고 이 번 동사야. 브이 다시 이야. 브이 다시 일이고 왜 그들이 칵테일 파티 대화를 잘하는가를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 A로가 반면에 대조관계지. 에, 지금 미국인이고 그 다음에 동양인인 어, 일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 일본인들은 어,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 자신에 관해서 little이니까 부정으로 해. 거의 거의 공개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를 제외하고 with whom 선행사가 people이야. 그들이 형용사 매우 가까운 친한 그러한 소수의 사람들을 제외하고 except to가 같이 두 단어가 제외하고의 뜻이라는 거. 무슨 뜻? 제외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Asian, 아시아인들은 낯선 사람들에게 do not reach out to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하지만 그들 일본인들은 do는 동사 동사 강조야. 왜? 뒤에 show가 있으니까. 그들은 정말 보여줍니다. 상당한 관심을 서로에게 커다란 관심과 배려를. 왜냐하면 because의 의미로 보면 되겠지? 그들은 view A as B야. 그들은 조화를 어, 관계, 발전, 향상, 개선에 필수적인 거로 보기 때문에 에, 커다란 관심을 보여줍니다.
배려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열심히 노력합니다. 막기 위해서. 누구를? 이러한 사람들이. They부터 outside가 선행사 those 수식해줘. 물론 앞에는 whom과 who가 생략되었고 어, 어, 흔히는 쓰지 않아. Whom 또는 who가 생략되었고 목적격. 그 다음에 view 다음에 those가 있었던 게 생략된 거야. 그들이 외부인으로 그들 사람들을 보는 그들 사람들이 들이 이 prevent 목적어야 목적어야. 그들 그들이 그 다음 단계 어디 가냐면 뒤쪽으로 가서 그들이 이 믿건대 생각하건대 또 여기에는 information이 생략되어 있지. 관계대명사가 that이나 which가 빠져서 그들이 어, 불리한 것으로 그들 정보가 불리한 것으로 생각하는 그 정보를 from getting 누가 those한 사람들이 얻는 것을 막도, 막기 위해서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마지막 문장은 별표 어, 서른 개짜리 구문이며 해석 순서 주의하고 어, 정밀 분석을 해서 혼선과 혼동되지 않게 아, 생략된 부분이 believe 다음에도 있어도 혼선이 되고 view 다음에도 있어서도 어디를 먼저 해야 되는지 어디를 나중에 해야 되는지 헷갈린단 말이야. 다시 해석을 다시 어떻게 하면 뭐냐면 그들은 그 다음에 outside 여기서부터 전체를 그들이 외부인으로 간주하는 이 번 사람들이 삼 번 삼 번이야. 그 다음에 그들이 그들이 사 번 그 다음에 to be unfair 하나로 불리한 것으로 오 번 생각하는 육 번 그런 정보를 얻는 것을 팔 번 막도록 구 번 하기 위해 열심히 십 번, 십일 번을 하면 돼. 다시 그들은 그들이 외부인으로 간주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그들이 예, 불리한 것으로 여기는 그러한 정보를 얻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얻는 얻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 자, 번호 순서가 일, 전체 이 번, 이 번, 아, 이 번, 그 다음에 목적어 삼 번, 그 다음에 여기서 관계대명사절이지 사 번, to be unfavorable 오 번, 그 다음에 believe 육 번, information 칠 번, from getting 팔 번, prevent 구 번, hard 십 번, 십일 번으로 해석하면 되겠어. 자, 어, 여기에서 view 다음에 those 생략돼 있고 believe 다음에는 information 생략돼 있고 since는 because의 의미로 해석하고 to 부정사가 어, 부정사의 부사적의 형용사 수식하니 정도 용법으로 보면 되겠고 비교대 숙어고 그 다음에 의문사 에스브이 구조인데 브이 일, 브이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willingness to 부정사는 기꺼이 뭐뭐 하다라고 해서 기꺼이 뭐뭐함을 보여주다. 그 다음에 except to는 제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별표 어, 서른 개짜리. 자, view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또 see A as B, A를 B로 보다, 다 보다. 아, regard A as B 간주하다. View A as B, A를 B로 보다. See A as B, A를 B로 보다. Regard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또 보다가 look upon 띄어야 돼. A as B, A를 B로 보다. 또 어, 생각하고 생각하는 거죠. Think of A as B, A를 B로 보다. View A as B, see A as B, regard A as B, look upon A as B, think of A as B는 유사 구조이고 목적어 as 목적보어 들어가는 구조인 중요한 구문이고 다빈도 구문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도록. 다 전체 해석을 다시 한번 하겠어. 얼마나 많은 공개가 적저, 적합하고 적절한지에 대한 생각이 문화마다 다양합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어, 만, 정보를 공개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낯선 사람들에게 그들 자신에 관한 정보를 기꺼이도 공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설명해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왜 미국인들이 seem easy, 만나기 특히 쉬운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미국인들이 칵테일 파티 대화를 잘 하는지를 그것을 설명해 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인들은 그들이 매우 친절한 소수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 자신에 대해서 공개를 거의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아시아인들은 낯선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지만 그들은 정말로 서로에게 상당한 배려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조화가 관계 발전에 향상에 필수적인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어, 그들이 외부인으로 보는 그들 사람들이 그들이 생각컨대 불리한 것을 생각하는 그런 정보를 얻는 것을 못하도록 하기 위해, 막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어순은 어, 이 글에 이어질 글의 본 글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B, A시며 무엇보다 연결어가 어, 미국에서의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면서 그와 반면에 일본인들에 대한 경향을 설명하고 그러면서 그 일본인들은 그렇지만 상당한 great한 care를 보여주고, 왜냐하면 하모니를 essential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열심히 그리고 그들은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들 외부인들이 이러한 그들이 생각하는 불리한 것을 생각하는 정보를 얻지 못하도록 그렇게 열심히도 노력합니다라는 글로 이어지고 어, 마지막 문장의 C를 빼고는 전반적으로 어, 전체는 쉬웠다라고 보고, 그러나 마지막 C 파트는 해석의 순서를 주의하고 꼼꼼히 짚어가면서 어느 부분이 생략되었는지를 참고하고 또 숙어 view A as B 같은 숙어도 유의해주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단어를 하나 더 해줄 게 있는데 appropriate는 어, 적합한, 적절한 단어인데 이 단어는 이 앞에다가 in 해서 inappropriate 하면 부적절한, 적합하지 아니하는 반의어의 단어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도 vary, vary는 품사가 동사, 다양하다, 다양하게 하다라는 뜻이라는 거. 자, 이번 삼십오 번 독해 오늘 여기까지 설명하고 많은 도움이 됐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